드디어 오늘 현역가왕 결승 진출자 십 인이 탑 세븐 결정전인 결승전 일 라운드가 방영됩니다. 경연의 마지막 라운드인 결승전까지 올라온 십 인 현역 가수들의 필살기가 총 동원될 오늘 결승전 일 라운드에서 가장 자신있는 필살기 곡으로 선곡 무대에 오르게 되는데요. 들리는 스포에 의하면 여전히 전유진의 우세가 점쳐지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일 라운드 경연에서 받은 점수와 심사평, 관객 반응 등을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거기에 탑세븐의 윤곽도 드러나게 될 것으로 보이고 더 나아가 우승자의 윤곽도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각자가 얼마나 인생곡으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빼앗을 수 있는가도 경연자의 실력이다 보니 오늘 경연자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 선곡했을 인생곡에 운명이 걸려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방송에서는 전유진이 무대를 끝내고 얼굴이 흠뻑 젖을 만큼 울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는데요. 좀처럼 눈물을 흘리지 않기로 정평이 나있는 전유진이 무슨 이유로 이처럼 많은 눈물을 쏟아냈는지 궁금증을 모으고 있습니다. 누가 뭐라 해도 이번 현역가왕에서 전유진은 우승 후보 일 순위로 손꼽히고 있는 만큼 모든 일거수 일투족이 화제가 되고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포에 의하면 엄청난 뒷심을 발휘했고 전유진의 진가가 빛을 발했다는 현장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 발 더 나아가 결승곡으로 최고의 무대를 보였고 마스터 점수, 관객 점수까지 최고 점수를 받았던 것으로 알려져 우승 후보로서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승 후보로 전유진, 린 김다현의 삼 파전이 예상되기도 했지만 현 상황에서 삼 파전이라는 말이 조금 맞지 않을 만큼 전유진이 모든 면에서 독보적으로 앞서다 보니 일 위는 아예 제켜두고 이 위와 삼 위를 누가 하느냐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전유진은 인생곡으로 최고의 점수를 받았고 중간 점수 전체 일 위라는 스포도 돌고 있는 만큼 인생곡으로 숨어 우는 바람소리 선곡은 신의 한 수인 듯합니다. 전유진의 인생곡은 구십삼 년도 엠비씨 신인가요제 대상곡인 이정옥의 숨어 우는 바람소리로 오늘 무대 영상이 선공개되었습니다. 엠비씨 신인가요제는 구십삼 년도가 마지막이었는데요. 이정옥이 숨어 우는 바람소리로 대상을 수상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변진섭, 신효범 등이 바로 엠비씨 신인가요제 출신입니다. 꼬마 인형 멍에 나미가 달맞이꽃에 이은 또 하나의 레전드 무대 예약인 듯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